자, 학생 여러분, 오늘은 서정주 시인의 견우의 노래에 대한 시를 공부해 볼게요. 견우. 여러분, 견우의 짝이 누구예요? 직녀죠. 견우와 직녀가 1년에 한 번 만납니다. 음력 7월 7일. 어디서 만났죠? 오작교에서 만나죠. 오작교가 뭐예요? 까마귀와 까치가 날개짓을 하면서 다리를 놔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작교. 오는 까마귀 오자고요. 작은 까치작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볼까요? 여러분 보세요. 이 작품은 견우와 직녀 이야기를 소재로 하여 이별과 재회의 기약을 노래한 작품으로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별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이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화자의 태도가 돋보이는 작품이다. 우리는 흔히 이별하면 슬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시는 그러지 않습니다. 역설적인 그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볼까요, 여러분? 자, 봅시다. 우리들의 사랑을 위하여서는, 즉 우리들, 이거 견우 직녀, 물론 우리 다, 우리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별이 이별이 있어야 해요. 이게 역설법인 거예요. 모순된 표현이죠. 사랑을 위해서는 만남이 있어야 되는 게 일상적인 통념이죠. 그러나 이별이 이별이 있어야 된다. 무슨 얘기냐? 이별을 해봐야 상대방의 소중함을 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역설법이 쓰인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해석하면, 구조 해석하면 참되고 성숙한 사랑에는 이별의 고통을 인내하는 과정이 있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 열심히 해서 부모님과 떨어진 멀리 저쪽에 있는 대학에 갔다. 그러면 여러분 이별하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과 함께 살 때는 부모님의 소중함을 못 느낀 거야. 그러나 부모님과 이별을 함으로 해서 아, 우리 엄마의 음식이 그립고 엄마 아빠가 보고 싶고, 남학생의 경우는 <clears throat> 군대를 가면 <clears throat> 부모님과 이별을 하죠. 그러면 부모님의 중요함을 못 느꼈는데 군대 생활하면서 부모님과 떨어져 살다 보면 이별을 하게 되죠. 그때 소중함을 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랑에는 이별의 아픔을 인내하는 고통을 견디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거요. 그래서 역설법. 높았다 낮았다 출렁이는 물살과 물살 몰아가는 바람만이 있어야 하네. 여기서 이거 알면 돼요. 물살, 출렁이는 물살하고 바람. 이거는 뭐냐? 이별의 고통을 형상화, 즉 구체화한 객관적 상관물이다. 그래서 1년과 2년의 요지를 사랑의 참된 의미, 이별과 고통. 성숙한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과 고통을 겪어봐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볼까요? 오, 우리들의 그리움을 위하여서는 푸른 은하물이 있어야 하네. 여기서 푸른 은하물. 이 푸른 은하물이 바로 뭐냐면 견우와 직녀를 단절시키는 장애물이에요. 돌아서는 갈 수 없는 오롯한 이 자리에 불타는 홀몸함이 있어야 하네. 불타는 홀몸, 즉 상대방이 지금 곁에 없는 거죠. 그래서 불타는 홀몸을 해석하면 뭐냐? 고독 속에서 사랑을 기다리는 인고의 시간. 인고가 뭐예요? 고통을 참아낸다는 뜻이요. 그래서 3년과 4년 요지는 사랑의 참된 의미는 어디에서 있냐? 단절과 고독에서 있다 이 뜻이죠. 직녀여, 여기 볼까요? 직녀여 여기 번쩍이는 모래밭에. 직녀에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직녀, 여기서 번쩍이는 모래밭이라는 것은 견우 앞에 놓인 고난과 역경을 의미하는 거예요. 돋아나는 풀싹을 나는 새이고, 견우라는 게 원래 뭐냐면 여러분, 견우가 소를 키운다는, 소를 끌고 다닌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풀을 먹이죠. 소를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소에게 풀을 먹이는 거죠. 돋아나는 풀싹을 나는 새이고, 즉 견우는 소를 키우는 거야. 소를 키우는 게 자기의 임무야. 그래서 여기서 만남을 위한 마음의 정성스러운 준비. 직녀를 만나기 전까지는 견우는 열심히 소에게 풀을 먹이는, 이걸 얘기하는 거죠. 허연 허연 구름 속에서, 여기서 허연 허연 구름은 뭐냐? 직녀가 처한 고난과 역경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대는, 그대가 직녀죠. 베틀에 북을 놀리게, 즉 베틀에 북을 놀린다. 이 북이라는 게 실을 감고 있는 실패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배를 짠다. 그대는, 직녀는 배를 열심히 짜라 이런 얘기죠. 즉 서로의 만남을 위한 마음의 준비. 견우는 소를 키우고 직녀는 배를 짠다는 뜻이죠. 그래서 요지 볼까요? 사랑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정성스러운 모습. 눈썹 같은 반달이 중천에 걸리는, 여러분 눈썹 같은 반달이잖아요. 반달. 반달 보름달은 음력 15일이니까 반달이면 어때요? 음력 7일이나 8일 되겠죠. 즉 7월 7석. 이게 바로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시간이야. 우리의 만나는 시간이 돌아오기까지는 이런 뜻이에요. 잘 볼까요? 검은 암소를 나는 먹이고. 자, 이거 볼까요? 검은 암소는 나는 먹이고, 나가 누구예요? 견우야, 견우. 근데 바로 이름이 견우인데 바로 또 그 견우라는 게 바로 검은 암소예요. 그래서 이게 화자의 실체, 화자의 실체.
직녀여 그대는 비단을 짜세. 그래서 각자 직분에 충실하면서 긴 이별의 시간을 만남의 어떤 기약으로 이겨내자는 의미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성 친구가 있으면 지금 만나는 것보다는 공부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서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나중에 대학 가서 만나자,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7년 8년 사랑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정성스러운 모습. 핵심 정의 볼까요? 성격, 서정, 낭만, 의미, 전통, 설화. 즉 견우직녀에 대한 설화. 표현, 중요한 거 이거예요. 역설적 표현. 그 다음에 제재, 견우와 직녀의 전설. 주제 알아볼까요? 이별은 사랑을 위한 한 과정이다. 시련을 극복하며 더 성숙해지는 사랑. 그래서 이별은 여러분 아픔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만남, 보다 성숙한 사랑을 준비하기 위한 어떤 그런 과정이다. 이 시간엔 여러분 서정주의 견우의 노래라는 시를 공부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